안녕하십니까. 여기가 제 차박지 옥계 계곡입니다. 아, 풍경 정말 아름답습니다. 한번 내려가서 계곡 물이 얼마나 깨끗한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와, 할 말을 잃었습니다. 와, 여기 딱 내 스타일인데? 물에 한번 들어가 봐야겠다. 오, 시원하네. 나 지금 옥계 계곡이다. 내 사진 보냈다 방금. 아유, 세상 좋다. 아이고. 랄랄랄라. 물에 한번 들어가 볼까? 이런 쉣. 환복을 했습니다. 오, 물 깨끗하다. 이쪽 풍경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물속은 어떨까요? 물이 생각보다 별로 안 차와요.
이야, 좋습니다. 라면 끓이려고 파하고 양파하고 다 준비했는데 냄비를 안 가져왔습니다. 와, 이런 치명적인. 그래서 임시로 컵라면을 먹어야겠습니다. 건배. <laughs> 와, 물 너무 저녁 만찬입니다. <laughs> 제가 생각해도 너무 조촐하네요. 아, 오케이. <laughs> Good night. 아, 네, 잘 잤습니다. 아침 풍경입니다. 차박 장소고 요 위로 화장실이 있습니다. 네, 역시 이 화장실은 재래식이었습니다. 근데 재래식인데 냄새는 안 나고 깨끗합니다. 나름 관리를 잘 하는 것 같아요. 만약에 재래식이 찝찝하신 분들은 여기 길 건너편에 좋은 화장실이 있으니까 그쪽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화장실입니다. 오, 화장실이 꽤나 크네.
동서남북으로 계곡이 진짜 멋집니다. 제 아침 식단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나름 알찬 식단인데요. 먼저 탄수화물, 단백질, 비타민, 무기질, 짜잔, 버터입니다. 지방. <laughs> 그래서 5대 영양소를 골고루 갖춘 아주 깔끔한 아침 식사 준비를 마쳤습니다. 배가 빵빵합니다. 요 인근에 산에 한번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. 전방의 쓰레기들을 말끔하게 처리하겠습니다. 여기 눈꽃 담배. 옥계계곡 차박을 마치고 이제 진짜 옥계계곡 그 이름처럼 정말 깨끗하고 맑았습니다. 영상 잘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는 더 좋은 곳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